녹화 시작. 오늘의 친선 경기 상대는 삼성 1위를님이십니다. 원래 친선 경기는 6이닝으로 진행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패치로 변화구 궤적이 살짝 상향이 돼가지고 적응하기 위해서 3이닝으로 다시 친선은 당분간 진행합니다. 자, 1위를님 투수진은 요렇게 쓰고 계시고 타자진은 요렇게 쓰고 계십니다. 1선발 대결 대구로 갑니다. 상대 선발은 뷰캐넌. 이거 커터 있지 않나?
2번 타자 좌익수 이정후.
아, 구위 낮아요. 아, 커터 있네. 초구 멈춰. 한 번 더 멈춰. 볼. 타격할 땐 조용히 좀 할게요. 집중해야 되니까. 볼. 바깥쪽 한번 올 때 됐다. 우냐?
2번 타자 3루수 김하성.
어? 귀로 했어? 주자? 아이고, 이건 잘못 맞았다.
3번 타자 우익수 샘즈.
아이고, 아이고, 안 칠라 그랬는데. 씨. 낮은 공 한번 툭, 툭 밀어 쳐봅시다. 아이고.
4번 타자 1루수 박병호.
타격할 때 집중, 집중.
5번 타자 유격수 강정호.
낮은 코스에 변화구 좀 던질 거예요. 지금 변화구가 많이 상향이 돼서. 와, 근데 이거 커터 좋다. 낮은 코스 변화구 분명히 옵니다, 이거.
아, 까비. 볼이었네요. 아, 제 선발은 브리검. 아니, 어디 갔어 너?
1번 타자 중견수
너 구단 복귀 안 하니 너? 삐렐라? 파워 122네. 변화구로 살살 꼬셔볼까요? 요게 변화구 궤적이 되게 좋아져서, 이거 왜 안 잡지?
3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변화구 궤적이 되게 좋아서 바로 안타 맞았네. 그냥 빠른 공 타이밍으로 가야겠다. 이제 변화구 하나. 이게 미치거든. 빠른 공. 병살 잡니? 아, 병살은 안 되겠다. 뭐해? 어우, 3루를 가려고?
4번 타자 지명타자 이승엽
몸쪽 빠른 공. 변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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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가짐. <laughs> 3연속 구라가짐 개빡치겠다. <laughs>
지명타자 유한준
자, 이제 또 타격 좀 해봅시다. 스트라이크. 볼. 그렇죠? 어우, 몸쪽이었어. 볼. 변화구. 가볍게 밀자. 그렇지.
7번 타자 중견수 이태근.
또 시작했다, 이거. 이번엔 가볍게 밀자. 변화구. 볼. 변화구. 변화구 칩니다, 그냥. 그렇지. 잡혀? 와, 씨.
8번 타자 포수 박동원.
다시. 볼. 와, 이걸 잡아준다니까. 변화구 궤적이. 이게 볼로 보이거든? 이걸 잡아준다니까. 사람 미치게 해. 지금 이게 궤적이 패치되고. 오케이. 이거 홈에 들어가.
9번 타자 이루수 서건창.
자, 이제 변화구 들어. 아니, 빠른 공, 빠른 공. 아니네. 빠른 공이었네. 좋아, 좋아. 이걸! 아, 주력 빨라요.
1번 타자 좌익수 이정후.
오늘 홈런 있는 이정후. 아, 투수 바꾸네요. 누구야, 이거? 심창민. 9위 115. 잡아당겨. 아우, 씨, 볼이었어. 볼. 아, 잘 잡아당겼는데. 3루 봐주고.
2번 타자 3루수.
주자 1, 3루에 투아웃인데 1루 주자가 발이 빠르다. 와, 이거 볼 아니야? 그러면 이게 신경 쓰이죠. 근데 난 도루 안 할 거예요. 풀카운트 만들 거예요. 몸쪽 공 가볍게 밀어칠 거예요, 그냥. 아, 바깥쪽 공이었어? 아.
5번 타자 포수 강민호.
미치겠지? 요 슬라이더가 되게 마구 같다던데? 아닌가? 한 번 더 보여줘. 보자. 오케이.
6번 타자 1루수 오재일.
이번엔 패스트볼 좀 위주로. 체인지업 하나 보여주고, 체인지업 하나 더 보여주고. 아, 구라가지매 배트 너무 잘 나와. 그지? 그럼 이럴 때 한번 싹 들어가는 거야, 커브로. looking 삼진. 아, 까비.
7번 타자 3루수 이원석.
여기에 커브를 던지면 타자 입장에선 거의 바닥으로 꽂히는, 이 하단에 꽂히는 변화구처럼 보이거든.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더를 던지면 바깥으로 나가는 공처럼 보이고. 어? 야, 뭐 하는데?
8번 타자 2루수 김상수.
괜히 위기 만들지 말고 투수 바꿉시다. 나 손승락 안 가져왔네. 아, 안우진도 안 가져왔네. 깜빡하고. 그럼 한현이 올라가야지 뭐. 좋아요. 볼이었어, 게이드. 변화구. 아, 이게 잡아준다니까, 이런걸.
어! 야, 그걸 슬라이딩을 왜 해? <laughs>
4번 타자 1루수 박경호.
우규민 나오냐? 우규민도 어차피 특폼은 없어요. 근데 옆구리 투수가 맞았는데 똑같은 옆구리 투수를 올리는 건 좋은 전략이 아닌데. 이번엔 낮은 공? 좋아. 빠른 공 2개. 한 번 더? 안 되지, 안 되지. 홈 들어가야지. 2루도 가야지. <laughs> 경기 완전 기울었고
5번 타자 유격수 강정호.
이제 변화구 오겠지. 아, 이게 잡아주네. 아. 와, 여기 들어오는 공으로 보였는데 여기에 들어와 버린다고. 아.
6번 타자 지명타자 유한준.
선택 타격 좀 밀어볼까? 어이구.
7번 타자 중견 백동원.
야, 방금은 토스 안 하고 그냥 자기가 밟았으면 투아웃 아니야? 아! <laughs> 피렐라 응원가 준비해야겠다.
박동원.
어어? 아, 이번엔 잡았네. 마무리 해줍시다, 이제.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타이밍 완전 뺏어버렸고. <laughs> 뭐야, 이거.
지찬이 인게임 졸귀탱이네.
진짜 쬐끄맣지.
슬라이더 하나 더 보여주고. 자, 111님 질게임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